비스듬히 던진 물체의 운동, 물체가 점 P, Q를 지나는 곡선 경로를 따라 운동하는 것을 나타냈다라고 했네요. P에서 Q까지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수평 성분과 수직 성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수평 성분에 대해서는 등속도 운동이 되는 거고요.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거고요. 등속도 운동. 그리고 수직상에서는 등가속도 운동이 되는 거죠. 수직 성분에 대한 이 가속도, 처음에 물체의 운동 방향이 수직 성분에 대해서는 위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죠. 그럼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놓고 아래쪽 방향을 마이너스로 놓는다면 물체는 아래쪽 방향으로 중력 가속도가 작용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G라는 등가속 운동을 한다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기역, 등속도 운동을 한다. 수평 성분에 대해서는 등속도 운동이고 수직 성분에 대해서는 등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동은 등속도 운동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겠죠. 니은, 운동 방향은 일정하다. 운동 방향은 일정할 수가 없죠. 경로 자체가 포물선의 경로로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 방향은 계속해서 변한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디귿, 이동거리는 변위의 크기보다 크다. 이동거리는 경로를 다 더한 값이죠. 이만큼. 그러면 변위는 처음 위치하고 나중 위치의 차이. 그러면 파란색 선이 변위, 빨간색 선이 이동거리. 그래서 이동거리는 변위보다 크다. 디귿은 옳은 문장. 따라서 정답은 2번.